우리는 앞장 마지막 부분에서 다윗 왕국의 부흥과 성장의 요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좋은 리더와 충성된 백성들, 그리고 무엇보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다윗 왕국을 창시하시고 부흥케 하시며 위기 가운데서 지켜주신 분은 배후에서 권능의 손으로 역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만약 이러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다면 다윗 왕국은 벌써 넘어져도 여러 번 넘어졌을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놀라운 찬양시를 발견합니다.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께 드린 감사와 감격의 찬양입니다. 이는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할 찬양의 좋은 실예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다윗은 그 힘찬 의조로 무엇을 찬양했을까요? 다윗이 찬양한 하나님은 그에게 어떤 분이셨습니까? 첫째로 영혼을 구원해 주신 분입니다. 1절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먼저 자신의 영혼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리하여 자신의 영혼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찬양했습니다. 그는 반석, 요새, 방패, 구원의 뿔, 망대, 피난처 등의 자연물을 이용하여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실로 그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자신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한 것입니다. 진정 우리가 구원받은 자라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헤매던 우리 영혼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소리 높여 찬양해야 하지 않을까요? 영혼이 잘 되어야 범사가 잘 되고 육신도 잘 됩니다. 요한 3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은 이 원칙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영혼에 대한 관심이 적고 물질적 세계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물질적 축복에 대해서는 찬양을 하지만 영혼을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해 감사 찬양하는 것은 인색한 것입니다. 그러나 영혼과 물질 세계와의 관계를 진정으로 아는 자들은 이들과 다릅니다. 그들은 설사 자신이 환난과 비천함에 처했다 할지라도 영혼이 구원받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충분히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습니다. 진정 우리가 구원을 선물로 받은 자라면 어찌 그분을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복음성가 가사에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그랬는데 과연 그렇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 내어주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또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도 감사하고 찬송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삶의 기반이 되어주신 분입니다. 영혼에 관심을 가졌던 다윗은 이제 자신이 살아온 지난 날들을 돌이켜 봅니다. 과거의 수많은 전쟁들과 죽음 직전에까지 이르렀던 여러 긴박했던 상황들을 생각했습니다. 5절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6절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그랬습니다. 죽음 문턱에까지 이르렀다는 거죠. 그리고 그 모든 삶을 인도하여 오늘에 이르도록 하신 하나님께 최대의 찬양을 드립니다. 17절에 보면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했고 18절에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로다 했고 19절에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이렇게 다윗은 현실적으로 삶의 기반이 되어주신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 찬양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있음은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현재의 삶은 장차 다가올 영원한 세상을 위한 준비 기간이기 때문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부딪히는 환난을 통해서 우리의 인격은 연단됩니다. 로마서 5장 3절에서 5절 보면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환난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형상을 본받게 됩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랬습니다.
이 환난을 통해서 우리의 인격이 연단되고 또 우리가 주님의 형상을 본받게 되고 또 장차 나타날 영원한 세상을 위해서 따듬어진다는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충분한 이유를 발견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오히려 상황에 따라 원망의 소리를 지르기까지 합니다. 그것은 범죄입니다. 사도행전 16장 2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그것은 빌립보 감옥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조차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도 삶의 기반이 되신 하나님께 전심으로 찬양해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기도에 응답해 주신 분입니다. 7절에 보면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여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다윗은 지금도 자신에게 세밀한 관심을 가지시고 모든 간구함을 듣고 응답하심에 감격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곤경에 빠져서 목청이 터지도록 도움을 호소해도 어느 누구 하나 대답이 없다면 얼마나 허무하고 외롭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홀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부모처럼 때로는 친구처럼 그에게 응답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진심으로 그런 하나님을 찬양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두운 밤에 홀로 놔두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시밭길 걷는 고통을 모른 채 하지 않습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사랑의 말씀을 계속 들려주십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예수님이죠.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신다는 겁니다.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깨끗하시기 때문에, 의로우시기 때문에 능히 우리를 대속하실 수 있고, 또 대속하실 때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고 눈높이에서 피부에 와닿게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시고 건져주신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찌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시편 147편 1절에 보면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찬양함이 선함이요 찬송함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찬양하는 일은 좋은 일이고 선하다는 거예요. 또 아름다운 일이며 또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정직한 자가 마땅히 할 바죠. 정직은 있는 것은 있다, 없는 것은 없다 하고 받은 것은 받았다 말하는 것이 정직한 것이니까 정직한 자의 마땅히 할 바 찬송이라는 거죠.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하고 찬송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정리 요약합니다. 파란 많은 생애 가운데서 경험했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구원을 힘찬 어조로 찬양한 다윗의 모습을 주목해 보십시오. 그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영혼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삶의 기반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전심으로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악에 매여 고생하던 우리 영혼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환난 풍파 많고 죽음의 위기마저 있었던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며 지켜주시며 든든한 기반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모두 주의 크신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늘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나 전심으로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